아, 좌파 이야기를 아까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 어, 좌파 세력에 깊숙이 개입해서 활동을 하시다가 그들의 위선, 잘못 뭐 이런 것들을 몸소 체험하시고 전향한 뒤에 이제 우파 활동을 하고 계시는 이동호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 자, 이동호 박사님이라고 하면 과거에 연세대학교 총학생회 출신이고 어, 좌파 운동을 열심히 했던 분입니다. 아, 그러나 아, 전향을 해서 이제 그 좌파들의 실상을 낱낱이 공개하고 우리 국민들에게 좌파에 대한 학습을 시켜주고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 과거의 활동 뭐 에피소드 조금 하고 전향 계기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우선 그 저희 이제 주사파라고 하면 사람들이 잘 모르실 겁니다. 주사파란 주체사상을 신봉하고 북한의 혁명론을 신봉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활동할 때는 각 대학마다 밤중에, 지금은 뭐 인터넷에 다 있습니다만 밤중에 몰래 그 단파 라디오를 가지고 북한 방송을 청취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청취한 아예 팀이 있었어요. 저희 연세대학교에는 다섯 개 팀이 있었어요.
음.
녹취팀이. 그 이들이 돌아가면서 이십사 시간 북한 방송을 청취하고 거기서 나온 지령들을 컴퓨터로 쳐서, 컴퓨터는 아니죠.
네네.
그때는 이제 타자기로 쳐서, 그래서 그거를 돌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당시 그때 북한 방송에서 지령했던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칼기 폭파 사건의 진상.
예. 아.
그런데 그, 예, 예, 예.
김현희 칼기 그 사건 말씀이죠?
그거에게 왜곡됐다는 거죠. 이 정권이 조작했다고.
아, 네네. 네.
그게 단파 라디오 나온 거예요. 그래, 그거를 저희가 그, 이제 그 타이프로 쳐가지고 대작으로 공개했어요.
예, 예. 아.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어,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들어서면서 그게 방송에서 했잖아요.
어, 제가 기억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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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에스비에스 방송 삼 사가 다 그것을, 어, 뭐, 칼 칠사칠기의 뭐 미스테리, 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저희들이 사실은 북한 방송이 얘기하는 것을 그대로 듣고 녹취해서 올린 거예요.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저는, 어, 사실은 책으로 알 때는 공산주의가 이상적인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리고 북한의 그 김일성은 우리의 구세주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시지만 소련 무너지고 그리고 거기서 그 공산주의 참상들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북한에서 도대체 살 수가 없다고 해서 탈출하는 사람들이 속출했잖아요. 처음엔 그들 이야기를 안 믿었어요.
네.
저 사람들은 아마 북한에서 뭔가 죄를 짓고 나온 사람이겠지라고 생각했어요. 저랑 똑같은 반응을 한 사람 있죠. 임수경.
네네네.
저와 똑같은 반응을 했잖아요.
예.
그렇지만 차츰 그 숫자가 많아지면서 도대체 믿지 않을 도리가 없었습니다.
아.
제가 정말 놀란 것은 수백만이 굶주려 죽었어요. 그런데 이 과거 왕조 시대에도 그 정도 사람이 굶주려 죽었다면 왕은 그 베개를 예를 들면 그 재로 배를 치고 그 다음에 그 상복을 입고 근신했을 겁니다.
음. 예. 예.
눈 하나 깜짝 않는 거예요. 야, 이거 내가 어디서 잘못된 거냐. 그러면서 그 저의 잘못된 생각을 반성하기 시작. 근데 십 년이 걸리더라고요. 정말 지독스러워요. 사상이라는 게 한번 바꾸는데요.
예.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사상에 물들었다가 전향하신 이동호 박사님. 그러나 아직도 대한민국에는 이런 세력들이 지금 정권을 잡고 있습니다. 조국은 본인이 직접 청문회 이 텔레비전 앞에서 사회주의자라고 이야기했고, 문재인은 자신이 존경하는 사람이 신영복 선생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큰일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동호 박사님께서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점이다. 정책적으로 뭘 보십니까?
아주 심플합니다. 북한을 추종하는 겁니다. 인류 최악의 나라 아닙니까? 아니, 수백만을 굶주려 죽은 이 나라를, 이 나라를 따라가다니 정신없는 거 아니에요? 저희 대한민국은 아시지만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출범하던 당시에 저희 지디피가 북한보다 못했습니다. 모든 공업과 모든 시설은 북한에 있었어요. 전력도 대부분 팔십 퍼센트가 북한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우리가 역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무 인프라도 없었지만 결국 우리는 지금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이 됐습니다. 자유 때문입니다.
네.
자유가 있고 자유가 없고가 한쪽은 세계 십 위 경제대국을 만들었고 한쪽은 인류 최악의 나라로 만들었어요. 아니, 지금 북한 동포는 전 세계 유리걸식하고 있잖아요. 이걸 쫓아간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말이나 될 겁니다. 아까 신영복 씨 이야기했지만요. 신영복 간첩입니다.
네.
통일혁명당이라고 해서 거기 다 강령에 나옵니다. 그 통일혁명당이 제일 처음에 우리는 주체사상을 신봉한다. 그 간첩을 위대한 사상가라고 대통령이 주장하는 겁니다. 저희가 사실은 주사파 있을 때 통일혁명당을 정말 존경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신영복을 존경하는 건 통일혁명당, 북한 추종 노선을 존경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뭐 좀 미국이나 잘 사는 나라를 존경해야지.
네. 네.
최악의 나라를 존경한다. 그리고 지금 우리 오천만 국민을 그 망하는 길로 끌고 가고 있잖아요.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자, 제가 이 이동호 박사님의 말씀을 듣고 있으면 저도 가슴에 어, 뜁니다. 어찌하여 대한민국에 그래 많은 청년들과 삼공사공 세대 여러분들은 이런 썩어 빠진 이데올로기에 빠져가지고 지금도, 지금도 거기 추종하고 있단 말입니까? 방금 이동호 박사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 삭삭들이 다 안에 들어가서 학습하고 배우고 보니까 이미 자국 국민을 굶겨 죽이고 낡아 빠진 이미 퇴물이 된 그 이데올로기를 붙들고 지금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나라가 바로 이 주사파 세력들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정말 이게 마지막 기회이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자칭 우파라고 불렸던 사람들 도대체 뭘 하고 계십니까? 야당은 뭘 하는 정당입니까? 왜 싸우지 않습니까? 방금 이동호 박사님의 저 절규가 들리지 않습니까? 정말 한심하고 답답할 뿐입니다. 자, 이 박사님 화제를 조금 돌려서 지금 이 박사님은 이제 탁월한 전략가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예.
뭐 여기저기 다 봤기 때문에 책도 보면 그렇고 글도 보면 아주 그 전략 아주 많이 뛰어나는데, 자, 이 기독자유통일당 또는 이 저희가 이, 이 지인들에게 이 당이, 이 기독교가 또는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어떤 전략을 펴면 설득을 좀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 유권자들, 특히 기독자유 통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이, 지금 기독자유 통일당을 지지하면 혹시 지금 문재인과 지금 맞상대를 하고 있는데 그 야권의 그 뭔가 그 단일 전선에 혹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일 겁니다.
아, 네.
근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시지만 이번 선거는 그냥 선거가 아닙니다. 아까 사회자도 말씀했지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선거로 하는 마지막 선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일 오늘 지금 <clears throat> 그 누굽니까, 유시민이 뭐라고 했냐면은 백팔십 석을 예상한다고 했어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선거 없어질지도 몰라요. 그렇죠. 자유 대한민국에 지키기 위한 전쟁이에요. 근데 이 전쟁을 여러분, 웰빙, 기회주의, 중도 좌파 정당한테 맡길 수 있습니까? 그 사람들 목숨 걸고 투쟁하는 거 보셨어요?
우리 탄식해야 됩니까? 저는 이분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좌파에는 정의당과 민중당이라는 아주 극좌 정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앞장서서 끌어가잖아요.
네네.
우리 우파도 지금 중도 좌파 정당을 끌어가는 정당이 필요합니다. 특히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을 직접 대변하는 정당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목숨 걸고 앞장서서 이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는 이 수호의 전쟁을 끌고 나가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자유민주 이 수호 전쟁에서 이 지금 기독자유통일당은 사실상 선봉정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전쟁에 선봉부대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것이 사실은 야권을 통합을 오히려 힘을 보태주는 겁니다. 분열이 아닙니다.
예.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아, 정말 속 시원한 말씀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절대 분열 세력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만은 지역구에 나가 있는 후보가 어, 미래통합당 후보에게 걸림돌이 될까봐, 또한 우리끼리 경쟁하다가 반사 이익을 더불어민주당이 볼까봐, 과거에 창원 성산 같은 일이 생길까봐 그래서 사퇴하는 정당입니다. 그래서 비례 후보만은 확실한 우파, 그래서 조금 전에 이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견인할 수 있는, 어중간한 우파를 견인할 수 있는 확실한 기독자유통일당을 찍어주십사 하고 지금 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뭐 귀한 걸음 하시는데 이 기독자유통일당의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저는 광화문 세력이 마지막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기독자유통일당은 광화문 세력을 대변하는 정당입니다. 국민 여러분, 기독자유통일당이 원내에 진출하는 것이야말로 광화문 혁명이 발전하는 것입니다. 이 발전을 위해서 함께 분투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박사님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기 나시죠. 예. 아, 모처럼.